바닷가에 있는 임야입니다. 바닷가에서 전원생활이나 영업용으로 땅 찾으시는 분 추천드려요. 낙찰가는 삼천만 원 제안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일절 금지입니다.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공짜 정보 찾는 분들 질문 금지예요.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 하십시오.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정보 달라 하지 마세요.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아서 영상 만들고 분석한 내용 카톡으로 보기 편하시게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그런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다른 채널과 채널 운영 방향이 틀리니까 확실히 어떻게 다른지 구분을 하시고 그때 질문하세요. 영상 건성건성 보신 분들, 한두 개 보신 분들 질문하지 마세요. 한 시간 이상짜리 영상 열 개 이상 보셔서 아, 이 채널이 다른 채널하고 다르네, 공짜로 정보 주는 채널이 아니네, 전문성, 성실성 두 개 신뢰돼서 미국, 유럽, 일본, 동남아에서 교포분도 영상만 보시고 가입하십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에요. 영상 한 시간 이상짜리 영상 열 개 이상 보셔서 전문성, 성실성 두 개 신뢰가 되셔서 내가 일 년 가입비 내고 회원으로 가입을 해도 도움이 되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그때 질문하십시오. 예산으로 낙찰 가능한 전국 구만여 건 공매금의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추천드리는 감정가 가입비 입금하실 분들만 질문하세요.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야 물어보지 마십시오. 총 사업 예산이 아니라 찾으시는 땅, 땅값만, 땅 예산 얼마인지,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나 누구다, 성함, 예산, 용도, 지역 평수 밝히고 문자 보내십시오. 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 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아요. 예산, 용도, 지역 평수 타당해야 제가 그런 물건을 찾아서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거 아닙니까?
매일 밤 일곱 시에 영상이 공개가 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유찰액으로 내가 원하는 완벽한 땅 만들어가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땅 규제개혁 전국협의회 모집합니다. 문자 주십시오. 땅 가지고 계시는데 억울하게 규제 받고 계신 분 문자 주세요. 바닷가에 땅 찾으시는 분 추천드립니다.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 해당 물건 여기에 한 덩어리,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도로니까 별 의미가 없고요. 요거는 맹지입니다. 요 땅 쓸 수 있는 땅이에요. 나라 땅 지적상 도로로부터 나라 땅 통해서 이렇게 들어와요. 건축 가능합니다. 그거 개측하면 요 빨간색은 임도입니다. 차 여러 군데로 들어옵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 요거 이어서 이쪽으로 구거 점용허가 얻어서 이으시면 됩니다. 환경 등급은 모두 이 등급이에요. 환경부 간섭 받을 거 없이 목적 사업할 수 있습니다. 생산관리도 포함된 땅이에요. 예, 요거 도로 의미 없고요. 요거는 맹지입니다. 요거 하나 쓰시면 됩니다. 땅이 생긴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 사각형으로 한 덩어리 더 있습니다. 임도가 이렇게 통과하고 있는데 여기 포장된 도로로부터 요만큼만 국어 점용허가 얻어서 붙이시면 건축 가능한 땅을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풍세를 보시면 능선이 이렇게 흐릅니다. 직통으로 화살 꽂듯이 들어오는 살, 바람 없어야 좋습니다. 직통으로 꽂듯이 살, 바람 계속 맞으면 건강 안 좋아지고 심한 경우 문제 생깁니다. 북풍 차단, 서풍 차단, 동풍 차단, 남풍 차단, 직통으로 화살 꽂듯이 들어오는 살, 바람 없습니다. 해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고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해 들어오는데 문제없고 간격 적당합니다. 생기유통 잘 되니까 숨쉬기 좋은 땅입니다. 살바람 들어오지 않고 해 사계절 잘 들어오고 생기유통 잘 되니까 숨쉬기 좋은 땅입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에 있고 여기가 바다입니다. 해당 물건 넘어 여기가 바다입니다. 측면으로 이쪽 옆에 바다입니다. 여기 포장된 도로 거기까지 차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고 거기로부터 이렇게 차가 들어오는데 이건 건축법상 도로가 아닙니다. 여기로도 도로가 있어요. 차 들어오는데 이건 임도입니다. 건축법상 도로를 만드시려면 시멘트 도로로부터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나라 땅 구거입니다. 그거 점용허가 얻어서 붙이시면은 건축 가능한 도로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땅 삼, 사억대 땅이 됩니다. 측면경사 예, 한 요 정도 됩니다. 삼상전기 농업용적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 만들어서 붙이시면 도로 만들어서 붙이시면 건축 가능한 삼억에서 사억짜리 땅이 되는 겁니다. 측면경사도 괜찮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개발허가가 나오는 땅이에요. 상수도 들어옵니다. 요 흙길로 차 들어오고 삼상전기, 농업용전기 다 들어와 있고 요 아래가 나라 땅 구거예요. 그거 점용허가 얻어서 붙이시면 건축 가능한 도로 확보되는 거고 사억짜리 땅이 됩니다. 해당 물건은 인구 감소 지역이에요. 그래서 산지 전용 허가 완화됩니다. 임목도 그래요. 표고도 그렇습니다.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임야 설명하는 거 준비하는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어렵습니다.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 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수치를 바탕으로 한 땅 활용에 대한 출구 전략까지 설명드리고 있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임야 흙덩어리 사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내 땅의 숲의 가치 얼마인지 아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경북 삼조 삼천육백팔십사억 원, 경남 일조 육천오억 원, 홍천 일조 이천백육십억 원, 충남 소나무 천팔백팔십일억 원, 숲가치 일조 팔천억 원, 탄소권 삼억 원. 탄소권은 내 땅에 있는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팔 수 있는 권리예요. 기업별로 이산화탄소 배출량 줄여야 하기 때문에 할당 배출권이 있습니다. 내 땅에 있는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팔 수 있는 권리가 탄소권입니다. 땅값은 얼마 안 하는데 소나무 있으면 조경수 값으로 천팔백이십구억 원, 오백육십칠억 원. 아파트 사시는 분들 소나무 어디에 심겨졌는지 가격 얼마인지 물어보십시오. 소나무 일조 천십구억 원, 숲가치 삼조 천이백이십사억 원, 탄소권 일억 이천만 원. 소나무 구조 사천사백십팔억 원, 탄소권 이억 이천백이십칠만 원. 소나무 이조 칠천삼백팔십육억 원, 소나무 삼조 칠천오백억 원. 채석장으로 허가받으면 돈빵 쏙 올라 않습니다. 삼백억짜리 임야 서해안 바닷가 옆에 십억. 그러면은 감정가 기준만으로 이백구십억 싸게 낙찰되는 거죠. 금액이 비쌀수록 어마어마하게 떨어집니다. 양평에 칠만 이천육백오십구 점 구 평, 백이십사억 구천 얼마에 낙찰됐습니까? 십사억 칠천. 그러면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백십억 이천만 원 싸게 낙찰됐죠. 이렇게 수억 원, 십억, 수십억, 백억 이렇게 싸게 낙찰시켜드립니다. 경매공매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은 돈 벌려고 경매공매 하시면서 그런 전문정보, 토목 설명까지 하는 정보를 공짜로 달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니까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십시오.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세요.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숲의 가치 탄소권 설명하는 채널입니다. 정보 제공 못해드리는 이유는 처음부터 보신 분들 다 증인입니다. 처음에 정보 다 드렸죠. 제가 방송하면 낙찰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천육백칠십구만 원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천육백칠십구만 원짜리 공매가 저작권으로 부득이하게 정보를 못 드리게 됐습니다. 낙찰가가 너무 치솟기 때문에. 낙찰 확정되고 나면 주소 다 공개됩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바닷가 땅 찾으시는 분 싸게 좋은 땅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땅 가로폭 이백육십오 미터, 세로 백구십오 미터입니다. 다른 곳에 있는 두 개, 그거는 여기에 포함시키지 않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맹지, 요거 도로, 그렇게 전부 네 개 필지인데 요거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시가는 천육백오십삼만 사백삼십오 원이에요. 그럼 맹지와 도로 다 포함한 겁니다. 감정은 제가 감정한 것보다 감정평가사 오천만 원 비싸게 감정했습니다. 그만큼 괜찮게 본 겁니다. 시가는 맹지 오천 아니고요. 도로 만들 수 있으니까 삼, 사억짜리 땅입니다. 평균 경사 이십에 도 삼십 도 우리나라 이마 평균 경사입니다. 삼십 도 이상이 이십구 점 칠, 여기 진한 색깔들 이십오 도에 삼십 도가 그 다음 진한 색깔 삼십, 이십삼 점 일. 개발허가 이십오 도 기준으로 나오는데 인구 감소 지역이기 때문에 오 도 추가, 그래서 삼십 도까지 개발 가능하고 칠십 점 삼 퍼센트 개발 가능합니다. 여기, 어, 한 여기 가장 높은 능선 아래 거기까지 다 쓸 수 있는 땅이에요. 바로 사십에서 백십팔 고도까지 직선 이백사십육 미터에 삼십일 점 칠일, 요거 아주 완만하죠. 차 다니는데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다 개발 가능한 땅으로 보셔도 되는데 여기까지는 다 쓰는데 문화, 문제 없는 땅입니다.
산사태 등급 사 등급 오십칠, 무너질 염려 전혀 없는 땅의 견밀도가 강견 백을 기준으로 백입니다. 아주 단단한 땅이에요. 밭 갈거나 땅을 긁어내려면 힘센 공텐 정도로 긁어야 될 땅입니다. 강수량은 천사백에서 천오백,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더 오는 지역입니다. 관정 구십, 비오명 이십칠인데 상수도 들어옵니다. 네, 상수도 들어옵니다. 온도 십삼에서 십사 도, 마이너스 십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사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양질사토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표토층 건조합니다. 견밀도는 백을 기준으로 강견 백이에요. 단단한 땅입니다. 숲은 혼효림입니다. 수천이 가정의 중수림, 삼십일 년에서 사십 년 아직 벌기령 덜 됐고 숲의 가치 구억 원, 탄소 흡수량 탄소권 백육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중수림의 토성은 작물 재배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양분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땅입니다. 일, 칠, 십사, 일로 갈수록 산성, 십사로 갈수록 알칼리입니다. 중성토양입니다. 중수림. 질소, 가리, 인산, 마그네슘, 유황, 구리, 붕소 가장 다양하게 양분이 땅에 있고요. 부족한 칼슘, 몰리브덴, 알루미늄, 철, 망간, 아연은 비료로 첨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땅의 길이를 보시면 사십에서 서쪽 사십사, 사십칠, 오십오, 육십오 고도까지 삼백삼십입니다. 땅의 길이. 오십오, 팔십삼, 백오십구, 남쪽 이백팔십일 미터예요. <coughs> 북쪽 육십오, 백십팔, 이백십이, 아, 백오십구까지 땅 길이 이백십이입니다. 전체 땅의 둘레 팔백이십삼 미터입니다. 고도차는 사십에서 백오십구까지 고도차 백십구, 아파트 층수로 사십이 층, 이백팔십일에 직선 사십이 점 삼오입니다.
숲야영장 열 개 사백십만 원, 도로 구백오십삼만 원, 샤워장 개별적으로 열 개 천이백칠십, 총 이천육백삼십삼만 원 투입해서 캠핑교회 연매출 일억 삼백오십, 고기 파시면 연매출 육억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두 개 합해서 연매출 칠억 삼천칠백이십오만 원 해보시고, 예, 요거 아닙니다. 이백사십사 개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그럴 때 연매출은 백칠십구억 연매출 사업지가 되겠습니다. 관정 뚫어서 물 순환시키면 물이 흐르는 숲야영장 되겠습니다. 관리사동은 철근 콘크리트로 일 층 판매시설, 이 층 내가 살 집, 삼 층 카페, 옥상 루프트탑 뷰카페 이억 이천오백 들어가겠습니다. 바닷가 땅 찾으시는 분 추천드려요. 바닷가 전원생활 건축 가능한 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숲야영장 가능합니다. 물건 도움 필요하신 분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성함 밝히세요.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땅값만 총 사업 예산이 아니라 찾으시는 땅 얼마 예산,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으시는지 성함, 예산, 용도, 지역, 평수 밝히고 문자 보내십시오. 원하시는 꿈 낙찰로 도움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